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추석 인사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도 오늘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즐겁고 편안한 추석 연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니워커 블루라벨입니다. 어, 추석 선물 세트는 간단하게 마무리를 지을 생각이었었는데 명절에는 블루라벨을 얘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번 블루라벨은 조금 특이한 점은 칠백 밀리리터가 아닌 오백 밀리리터의 글렌캐런 잔과 서브용 패드를 준다는 점입니다. 우리 조니워커 블루라벨은 십칠만 원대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사왔습니다. 지금 디아지오에서는 십만 원당 만 원의 상품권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십육만 원에 구입한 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백 밀리리터가 아니고 오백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지출해야 하는 예산을 조금 줄일 수 있으면서도 충분히 즐길 만한 용량의 좋은 위스키라는 인지도까지 함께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니즈를 잘 파악해 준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글렌캐런 잔 세트이기 때문에, 어, 나를 위한 선물로도 이 블루라벨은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리 증정된 글렌캐런 잔에 따라 마시고 싶지만 혹시나 풍미를 다르게 느낄 수도 있으니까 늘 써오던 루이지 보르미올리 잔으로 마시겠습니다.
향을 맡아보시게 되면 정말 잘 익은 가을 사과의 향기가 나면서 동시에 산뜻한 느낌도 함께합니다. 그 아래에는 스모키한 느낌이 잔잔하게 깔려 있어서 향긋하고 달콤한 느낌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방금 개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느껴지는 향들이 알코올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과일 같은 단향과 상큼함과 스모키함이 적절하게 느껴진다는 점이 역시 블루라벨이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맛을 보게 되면 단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 부드럽고 젠틀하지만 그 안에 어떠한 확고한 맛이 있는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혀에 닿을 때부터 목을 삼킬 때까지 일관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유지해주고요. 그 부드러움과 함께 다채로운 단맛들이 함께 공존합니다. 다만 이것들이 절대 튀지 않고 부드러운 듯 하면서도 각자의 맛을 내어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목을 삼킬 때는 스모키함이 목에 가득 퍼지면서 위스키를 마시는 경험을 다채롭게 하고 즐겁게 해줍니다. 그리고 피니시는 짧고 깔끔하게 끝나줘서 다음 한 모금을 마시는 데에 부담이 없게 합니다. 저도 본의 아니게 첫 잔을 빠르게 비워버리게 됐습니다. 고스트 레어가 아니더라도 일반 블루에도 지금은 운영하지 않는 증류소의 원액들도 일부 들어간다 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리고 전체 디아지오가 가지고 있는 원액 중에서 블루라벨에 사용되는 비중은 천분의 일 정도라고 합니다. 그만큼 디아지오사에서 프리미엄적인 요소를 포함해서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령 증류소 얘기를 해서 말인데 고스트 앤 레어도 같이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음, 고스트 앤 레어의 경우에는 우선 향기를 맡았을 때는 전반적인 캐릭터는 비슷합니다만 단향이 조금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고스트 앤 레어는 aeration이 조금 더 진행된 상태인 점은 차이가 있겠습니다.
지금 블루라벨 고스트 앤 레어와 이번 추석 선물 세트로 나온 블루라벨을 겸사겸사 한번 비교해서 마셔봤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왔던 고스트 앤 레어 피티바이크의 경우에는 좀 더 짠맛도 강하고 단맛도 강한 느낌입니다. 그에 반해 일반 블루라벨의 경우에는 부드러움을 중심으로 여러가지 단맛과 스모키함이 느껴진다는 점에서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의 차이가 있을 뿐 둘 다 좋은 위스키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고스트 앤 레어는 아니니까 간단한 비교만 하고 이 친구는 물러가겠습니다. On the rock으로 얼음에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얼음을 넣으니까 상큼하고 시원하게 다가와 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얼음과 함께 하다 보니까 과일과 같은 풍미나 단향은 상대적으로 적게 느껴져서 블루라벨의 향기를 온전히 느끼기 위해서는 역시 neat로 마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맛을 보게 되면 블루라벨이 가지고 있는 그런 스모키함이 조금 더 시원함과 함께 청량감을 띠게 되어서 마시기가 편한 느낌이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블루라벨이 가지고 있던 은은하면서 달고도 과일과 같은 맛있는 풍미를 이 얼음과 함께 했을 때는 디테일하게 느껴보기가 조금 어렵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얼음도 한번 넣어봤습니다만은 아, 역시 블루라벨은 blended 위스키지만 복합적이고 다양한 풍미를 즐길 수 있는 위스키이기 때문에 on the rock보다는 neat로 마시는 게 좀 더 디테일한 재미를 찾아가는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잔 한 잔 정도는 neat로 드셔보시고 블루라벨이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풍미를 느껴보신 이후에 나중에 얼음과 함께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조니워커 블루라벨 오백 밀리리터 추석 잔 선물 세트, 칠백 밀리리터가 아닌 오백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쓰시기에 가격적인 부담도 덜었고 또한 글렌캐런 잔과 패드가 함께 들어있다는 점에서 나 자신에게 주는 선물로도 좋은 구성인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하고 있는 지금 현재 추석 당일입니다. 추석 선물 세트 시리즈는 지난 불렛을 끝으로 그만 끝내려고 했었으나 우리 작은 채널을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추석 인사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도 오늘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우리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 모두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즐겁고 편안한 추석 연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